황건적 장양이 오만의 대군을 이끌고 우리 국경을 넘었습니다. 모두 고!
매우 쳐라.
마 관우 장비를 우회해서 취약한 유비 한 놈만 집중적으로 거시기 할 때까지 겁나게 거시기 하는 것이 저희 작전입니다. 유비 오빠 킬각이래. 여긴 내가 맡을 테니 어서 가보세요.
알겠다, 짱떼이.
푸주발골! 장양님이 미쳤는지 일기토를 수락하셨습니다. 유비님의 겁이 조금 없어졌습니다. 이놈들아, 밥들 먹고 야. 엄마 나 일빠. 옛다 일빠.